오, 비주얼. 한국이랑 비교하면?
한국은 좀 더 묽고 덜 진한데 여기는 꾸덕꾸덕한 스프 느낌?
생각보다 옥수수 많이 안 들어있다.
음.
바질볶음인데? 닭고기 바... 어때?
맛있어.
맛있어?
매운데 시큼하고 우리나라 사람들이 좋아할 맛.
바질 닭고기.
바질인지는 잘 모르겠어.
맛있네, 근데 진짜. 외국 음식 맛 나긴 한다.
됐어.
오.
깨지는
음. 와, 바로 으깨져. 약간 질기다. 그래, 운전기사의 추천 맛집, 아, 추천 음식은 마사마는 너무 달고 생각보다 고기가 질기고 이게 더 맛있는 것 같아.
너무 달다.
파카파워.
진짜 맛있어.
파카파워 맛있어. 닭고기 시키길 잘했나?
응.
닭고기가 부드러워서 맛있다. 여기 땡모반은 그렇게 덜 단, 덜 단데 수박 맛이 더 많이 나는 것 같아.
응.
있을 것 같아.
방콕.
여긴 정말 생필품들밖에 없는데.
ตอนนี้อย.ได้ออกสัญลักษณ์ทางเลือกสุขภาพบนฉลากผลิตภัณฑ์อาหาร ทำให้ผมมีวิธี
왜 이렇게 포샵들을 과하게 했지?
ปากกายปากกายไหนวะ
망고스틴 존맛.
안녕.
우리는 그러면 까오산이나 딸라록바이에서 시간을 보내다가 아침에 다시 오기로 하자.
그래도 여행은 만족한 살.
반죽한 살! <laughs> Hi.
Good friends.
뉴질랜드? 네덜란드?
Netherlands.
네덜란드.
Amsterdam.
거리 음식점에 왔다. 음. 뭔가 먹어본 맛인데? 이게 삼십 바트? 천오백 원? 구백 원? 비싸. 네 개 구백 원?
난 계란을 좋아하는데 맛있어서 두 개. 잡채. 잡채야, 잡? 역시 한국인은
잡채는 아닌데?
한국인은
고추를 뿌려야죠.
나 내 거 먹어봐야지.
와, 면이 이거 그건데? 중국 당면인데? 중국 당면인데 핑크색이야. 아,
날라카돔얌.
국물 약간 매콤한데 맛있다. 똠양꿍 맛 아니야? 똠양꿍 맛이 아니야? 맵고 시잖아.
맵고 시다고 다 똠양꿍은 아니니까.
희한하게 생겼어. 아, 매워.
완면 길거리 성공적. 디저트 먹자. 디저트.
네. 아, 긁어내네? 아, 그냥 아이스크림이랑 똑같네. 저 음료는 얘네가 먹는 건가? Thank you. 예쁘다. 예쁘다, 이거. 이거 이것도 예쁘다. 다 예쁘다.
이백팔십, 이백오십, 이백.
이거 예쁘다. 음. 와, 꽉 찼어.
야!
아, thank you.
아보.
너무 좋아. 나 거... 아, 이거 향신료 뭔지 물어보고 싶다.
To the fast life, have a nigga thinking that he met you in the past.